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형용사에 est를 붙여서 가장 형용사하다고 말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형용사한 이라는 말을 만들 때 일반적으로 짧은 형용사의 경우에는 형용사 뒤에 est를 붙이거나 형용사가 e로 끝나는 경우 뒤에 st를 붙여 est를 만들어 주거나 형용사가 y로 끝나는 경우 y를 i로 바꾸고 뒤에 est를 붙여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형용사한 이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최상급이라고 부르는 단어를 쓸 때는 최상급 앞에 the를 붙여서 the 최상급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예문에서 나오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the 라고 부르는 이 단어는 상황에 따라서 the 라고 발음을 하기도 하고 the 라고 발음을 하기도 합니다. 이 단어 뒤에 자음 발음이 오면 the 라고 발음을 하고 이 단어 뒤에 모음 발음이 오면 the가 아닌 the 라고 발음하셔야 합니다. 본격적인 예문 학습에 앞서 주어 비동사 the 최상급이라고 말하면 주어가 가장 최상급해 라는 말이 되고 주어 비동사 the 최상급 명사라고 말하면 주어는 가장 최상급한 명사야 라는 말이 됩니다. 먼저 케이트는 우리들 중에서 가장 어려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가 가장 최상급하다 라고 말할 때는 명사 비동사 the 최상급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케이트는 사람 이름이고 가장 어린, 가장 젊은이 영어로 the youngest 이기 때문에 케이트는 가장 어려 라고 말할 때는 Kate is the youngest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그 뒤에 우리들 중에서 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3명 이상의 사람들 중에서 라고 말할 때는 among 사람이라고 말을 하면 되는데 우리가 영어로 us 이기 때문에 우리들 중에서 라고 말할 때는 among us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케이트는 가장 어려가 영어로 Kate is the youngest 이고 우리들 중에서가 영어로 among us 이기 때문에 이것을 합쳐서 Kate is the youngest among us 라고 말하면 케이트는 우리들 중에서 가장 어려 라는 말이 됩니다. 다음으로 탐은 우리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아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도 명사, 비동사, the 최상급 구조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가장 나이가 많으니 영어로 the oldest 이기 때문에 탐은 가장 나이가 많아 라고 말할 때는 Tom is the oldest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우리들 중에서가 영어로 among us 이기 때문에 탐은 우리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아 라고 말할 때는 Tom is the oldest among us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the 라고 알고 있는 이 단어는 뒤에 모음 발음이 오는 경우에는 the가 아닌 the 라고 발음을 하기 때문에 Tom is the oldest가 아니라 Tom is the oldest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영어에서 모음 발음은 아, 에, 이, 오, 우를 말하며 첫 번째 예문에서와 같이 여와 같은 발음은 영어에서 자음으로 봅니다. 다시 말해 야, 예, 여, 요와 같은 발음은 한국어에서는 모음으로 보지만 영어에서는 자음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어린은 영어로 the youngest, 가장 나이가 많은 영어로 the oldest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나는 우리 반에서 가장 키가 큰 사람이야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주어 비동사 the 최상급 명사 라는 구조를 써서 주어가 가장 최상급한 명사야 라는 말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영어로 I, 가장 키가 크는 영어로 the tallest, 사람이 영어로 person 이기 때문에 나는 가장 키가 큰 사람이야 라고 말할 때는 I'm the tallest person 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그 뒤에 우리 반에서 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영어에서는 내가 속해 있는 반의 경우 우리 반에서 라고 말을 하지 않고 나의 반에서 라고 말을 합니다. 나의 반에서가 영어로 in my class 이기 때문에 나는 나의 반에서 가장 키가 큰 사람이야 라고 말할 때는 I'm the tallest person in my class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만일 여기에서 person을 빼고 I'm the tallest in my class 라고 말하면 나는 우리 반에서 가장 키가 커 라는 말이 됩니다. 어떤 식으로 말을 해도 의미 전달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나는 나의 가족 중에서 가장 키가 작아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키가 작은이 영어로 the shortest 이기 때문에 나는 가장 키가 작은 사람이야 라고 말할 때는 I'm the shortest person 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그 뒤에 나의 가족 중에서, 나의 가족에서 라는 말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나의 가족 중에서 또는 나의 가족에서가 영어로 in my family 이기 때문에 나는 나의 가족 중에 가장 키가 작은 사람이다 라고 말할 때는 I'm the shortest person in my family 또는 person을 빼고 I'm the shortest in my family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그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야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가장 최상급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때는 He is the 최상급 명사 구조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가장 부유한이 영어로 the richest 이기 때문에 그는 가장 부유한 사람이야 라고 말할 때는 He is the richest person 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그 뒤에 세계에서 라는 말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세계에서가 영어로 in the world 이기 때문에 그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야 라는 말을 할 때는 He is the richest person in the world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person을 빼고 He is the richest in the world 라고 말씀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그녀는 가장 착한 사람이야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가 가장 최상급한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할 때는 She is the 최상급 명사 구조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가장 착한이 영어로 the nicest 이기 때문에 그녀는 가장 착한 사람이야 라고 말할 때는 She's the nicest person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때 person을 빼고 She's the nicest 라고 말하면 그녀가 가장 착해 라는 말이 됩니다. 다음으로 내 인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어 또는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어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그때가 내 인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다 라는 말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동사 과거형을 써서 말씀하셔야 합니다. 시간 또는 어떤 시기와 관련된 말을 할 때는 주어를 it으로 쓰고 it은 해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it was the 최상급 명사라고 말하면 원래 뜻은 그것은 최상급한 명사였어 라는 말인데 시간적 개념에 대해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it은 해석하지 않고 최상급한 명사였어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가장 행복한이 영어로 the happiest 이고 순간이 영어로 moment 이기 때문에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어 라고 말할 때는 It was the happiest moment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그 뒤에 내 인생의 또는 내 인생에서 라는 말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내 인생의 가 영어로 of my life 이기 때문에 내 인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어 라고 말할 때는 It was the happiest moment of my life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형용사 뒤에 est를 붙여서 만드는 최상급을 활용하여 영어 문장 만들기 해보았습니다. 비교급과 마찬가지로 최상급의 경우 원어민들도 단어를 틀리게 쓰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완벽하게 학습하고 정확하게 쓴다는 생각보다는 많이 듣고 말해보며 익숙하게 만든다는 생각으로 편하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방금 학습한 문장을 원어민의 발음으로 듣고 따라 말하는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두 번 말해주기 때문에 한 번은 듣고 한 번은 따라 말씀하시면 듣기와 말하기 연습을 동시에 하실 수 있습니다.
Kate is the youngest among us. Kate is the youngest among us.
케이트는 우리들 중에서 가장 어려.
Tom is the oldest among us. Tom is the oldest among us.
탐은 우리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아.
I am the tallest person in my class. I am the tallest person in my class.
나는 우리 반에서 가장 키가 큰 사람이야.
I am the shortest person in my family. I am the shortest person in my family.
나는 가족 중에서 가장 키가 작은 사람이야.
He is the richest person in the world. He is the richest person in the world.
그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야.
She is the nicest person. She is the nicest person.
그녀는 가장 착한 사람이야.
It was the happiest moment of my life. It was the happiest moment of my life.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어.